지금 퇴근하고 왔는데 엄마 생일 파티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음, 크다. 크네. 다 불었다. 어떤가요?
내 생일이라고 준비를 하셨어. 어머, 뭐야? 역시 우리 딸밖에 없습니다. 에? 역시 우리 지원이는 이거보다 뭐라 하냐?
그러십니까?
어, 이벤트의 달인이십니다.
이벤트?
네.
아, 초코반 딸기반.
아이고, 이쁘네.
이거 이거 번개나무 나왔던데. 인친이 엄마 생신.
역시
엄마 근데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것 같아.
그래. <laughs>
<laughs> 너무 휘황찬란하게 했어.
너무 멋진데?
야, 야 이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엄마의 오십세 번째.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
우와. 이게 뭘까요?
아니야.
무엇입니까?
편지 줘, 편지.
선물. 아니 편지.
편지래.
편지?
빨리 읽어봐야지.
응.
뭘 편지 읽어봐.
뜯어봐, 뜯어봐, 빨리.
혼자 읽어봐야지. 역시 이벤트는 우리 주은이가 잘한다니까.
이벤
건이 혼자 하라 했으면 안 했을걸? 그지? 응.
이벤트.
대충 넘어가잖아.
오, 뭐, 어따 길게 썼다.
그잖아. 엄마 건강하세요. 오래오래 사세요. <laughs> 레파토리지.
레파토리가 그 그냥 저기 때부터. 나 이거 나 이거 그거 하면 안 돼?
엄마 생신 축하드립니다.
좀 이따 읽고 한번 열어보세요. 그게 뭔지.
립스틱이라며.
네, 한번 열어보세요. 마음에 드는지 한번 보세요.
짜리.
아니 무슨 연예인도 아닌데 카메라를 세 개를 들이대고 난리야. 와, 또 비싼 것도 사왔네. 이거 누가 샀대?
오빠, 내 선물은 엄마 나중에 사줄게. 고민 중이야.
이거 어떡해.
색깔은 내가 골랐습니다. 자고로.
좋습니다. 이야, 샤넬.
아주 이쁜 색깔 했습니다.
어, 샤넬.
샤넬 샤넬이다.
Thank you.
엄마, 사실 내 선물 여기 있어. 치워보세요 한번. 이게 뭘까요? 엄마, 빨리 열어봐.
생일 맨날 놀아.
아, 죽어본다잉.
드디어 올 것이.
좋아 죽어.
드디어 올 것이 왔고.
어디가 좋았어?
아니,
와.
야, 오, 야, 대박.
마음에 들어?
어, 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게 훨씬 예뻐.
어때? 내가 골랐어.
어. 야, 이거 누가 산 거야?
내가 샀어.
진짜로야?
오빠랑 돈 합쳐서.
야, 오, 나 진짜 너무 이쁘다.
어때? 놀랬어?
너무 좋다. 강건, 우리 편 사랑하는 강건 너무 사, 너무 고마워. 자기는 뭐 있어?
엄마, 이건 또 뭔 줄 알아?
뭐야?
받아봐 한번.
계속 주라.
한번
거기다 넣고 다니시오.
왔다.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합니다. 작은 선물이지만 원하시는 거 모아서 쓰세요. 꼭 자기는 이거 살림에 보태쓰라고 이렇게 돈을 주면 어떡해. 금덩어리를 사줘야지.
아니 저기다 저기다 넣어.
봐. 얼마요?
거기다 넣어.
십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거기다 넣어. 이렇게 넣으면 되지.
오, 딱, 딱 이게 맞네.
넣으면 돼. 넣으면 되지.
야, 진짜 이게 생각하는 거보다 이거 있잖아. 너무 마음에 든다.
땅에서 딱 넣어. 너 거기에 딱 이렇게 기념으로 딱.
오, 여기, 여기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겠는데?
엄마, 가격 봐봐 한번.
야, 근데 이게 진짜 마음에 든다.
가격에 붙어 있어?
아, 나 이거 원래 샤넬보다 이게 더 나아.
그리고 거기
아니, 그 있잖아, 구찌.
응.
구찌보다 이게 훨씬 나아.
딱 채워졌잖아.
야, 니네들 어떻게 이렇게 좋은 거 살 생각했어?
채워졌 채
내가 생각했지. 돈 가지고.
어, 이거 진짜 예뻐.
채워 채워졌잖아. 딱 채워
너무, 우리 가족 너무,
빨리 이렇게 얼굴 앞에 한번 자랑해줘, 엄마.
채 채워서.
우리 가족 너무 고마워.